안녕하십니까. 라온시우터입니다. 오늘은 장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우리의 장례 문화는 고인을 위해 슬퍼하고 애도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승과 저승이 있다고 말들은 하지만 이승의 죽음이 새로운 저승의 삶을 오픈할 때 더 행복해진다면 그렇게 슬퍼하고 침통할 일은 아닐 것입니다. 상을 당했을 당시는 슬프고 괴로운 마음이 있더라도 고인이 천국에 갔다면 이것은 기쁘고 감사할 일이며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즐거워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이천 년 전에도 이스라엘에서도 가족의 죽음에 대한 장례식이 주, 중요한 행사로 행해졌기에 제자가 위와 같은 질문을 했을 것이라 추측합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돈, 권력, 명예를 추구하는 세력들은 자신의 권위를 나타내려는 허세와 욕심으로 고인의 명복은 뒷전에서 행해졌습니다. 또한 전, 정승집 개가 죽으면 조문객이 문정성시를 이루더 정승이 죽으면 조객이 없다라는 속담에서 인간이 죽음까지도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악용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부친의 죽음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죽은 자는 죽은 자들에게 맡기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죽은 자들은 아마도 세상적 기준으로 사는 사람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바로 이승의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죽음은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영으로서 천국이든 지옥이든 각자의 심판에 따라 새 인생이 시작되기에 전반전이 끝났을 뿐입니다. 육신의 부모를 위한 장례는 간단하고 짧은 작은 장례식이면 충분합니다. 삼 일장도 깁니다. 많은 사람에게 알리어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가깝게 지냈던 사람만 참석하여 예배드리고 저승으로 보내드리면 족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여섯 시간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동굴 무덤에 안치되셨습니다. 그 당일날 모든 일이 다 끝난 것입니다.
이제는 세상적 기준으로 하는 장례 문화가 하나님 기준으로 변해갔으면 좋겠습니다. 미니멀 라이프를 이야기하는 요즘 세상에 장례도 작지만 아름답고 조용하지만 거룩하게 진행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맨몸으로 와서 맨몸으로 가는 우리 인생에서 올바른 장례 문화가 이 땅에 뿌리 내리기를 원합니다. 보여주고 과시하기 위한 풍습이 사라지고 고인의 천국 가는 길을 찬양과 기도로 기쁘게 맞이하는 문화가 퍼져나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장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